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경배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온 동방 박사가 그들의 나라로 떠난 후 주의 사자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 이릅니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애굽으로 피해 있으라고 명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를 죽이려고 발악하는 사탄과 하나님의 전쟁터임을 알게 하소서. 사탄은 하나님에게 온갖 은사를 받았으나 그 은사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자신의 능력이 자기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 교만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 자기 힘으로 살 수 있다는 교만에 빠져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까지 나아갔으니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알게 하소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언약을 파기했기에 아담은 대리통치권을 사탄에게 빼앗겼고 지금 이 세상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하나님과 아담과의 임대 계약이 끝나가는 시점이고 사탄의 시간 또한 끝나가고 있기에 마귀의 발악이 극에 달했습니다. 죄를 다스리지 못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사탄의 도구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없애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를 애굽으로 인도하셔서 보호하셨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밤에 즉각적으로 말씀에 순종했고 헤롯이 죽을 때까지 애굽에 머물렀습니다. 어떤 환난이 다가오더라도 예수 안에 머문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직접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게 하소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너무 사랑해서 아들 삼으려고 애굽에서 불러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의 노예에서 구원받았고 진정한 자유를 얻었지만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실패의 자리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 탄생 칠백오십 년 전 기록 호세아 십일 장의 기록을 통해 애굽에 피신한 아기 예수를 애굽에서 불러내 실패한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예수를 통해 다시 재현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아들 삼으려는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분임을 알게 하소서. 예수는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습니다.
생명과 사랑의 근원인 하나님이 인류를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내 품에 안겨 영원한 사랑과 평강을 함께하자고, 너를 살리고 싶고 너에게 복주기를 원한다고 통곡하고 땅을 치며 인류를 부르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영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